제 차가 어떤 상태였고 어디 어디를 교환했고 수리를 했으며 만약에 제가 정비소를 따라갔을 때 어디까지 <laughs> 헤쳐먹을 수 있었는지.
그럼 이렇게 얘기하자. 내가 확대 편승 수리의 경험을 해본 사람이야. 그만큼 망가진 거를 이만큼 수리를 해본 사람이란 말이야. 고백하자면 보험사기 유경험자? <laughs> 어디까지 헤쳐먹을 수 있냐면은, 우리가 수리한 거는 프론트 패널까지만 교환한 거야. 프레임의 앞부분이 조금 손상이 됐어. 조금. 양쪽 휠 하우스가 볼트로 체결돼 있잖아. 이게 앞으로 밀리니까 여기 볼트짜리가 충격이 있었겠지. 충격이 있었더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수리가 가능하다. 내가 확대 편승 수리를 주로 하는 사람이었더라면은 차의 엔진과 여기는 완전 깨끗했을 거야. 둘 중에 하나는 자르지 않았을 거야. 엔진 탈착하는 요금이 들어갈 것이고, 부착만 해도 한 오륙십만 원이 넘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거를 다 교환하고 공임을 늘리고, 내가 정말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너한테 서비스를 했다고 생색내는 거야.
거기를 제가 따라서 안 간 거는 정말 잘한 거죠.
잘한 거야. 잘한 거야. 무조건 잘한 거야. 보험사 협력업체랑 견인업체를 무조건 폄하하는 건 아니야. 근데 구조적으로 작업하면 공임이 한 이백 나와. 오십만 원 빼주고 대차 빼주고 뭐 다른 거 서비스 해주면은 대포가 남겠냐? 안 남는단 말이야. 인건비 빠지고 페인트값 빠지고 작업 시간도 뭐 한 삼, 사일, 사, 오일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작업을 빨리 하는 거야. 똑같은 일을 빨리 해가지고 품질이 좋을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진짜 월급 두 배 줘야지.
일단
본네트 교환했고, 앞에 범퍼 교환했고, 프론트 패널 교환했고, 라디에이터 콘덴서까지 교환했어. 이거를 우리는 삼박자라고 해. 양쪽 프론트 펜더도 이렇게 좀 벌어지고 찍히고 했었는데 다 살렸어. 황금으로. 이 정도 연식의 중고차는 제대로 잘 고치잖아. 더 좋아져, 성능이. 성능이 더 나빠질 수가 없지. 그러니까 사고차가 더 싸야 될 이유가 있냐 없냐. 이거 갈았다고 차값 떨어지는 게 말이 되냐? 다 수리하고 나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단차야, 단차. 좌우가 잘 맞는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휀다, 휀다의 단차가 잘 맞는지. 우리는 또 이렇게 치수 같은 거 보는 거 되게 주, 좋아하거든. 오 밀리미터까지는 정확하게 볼 수 있지. 딱 요 정도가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돼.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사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사 밀리미터. 작업 시간이 빨라지면은 신경을 덜 쓸 수밖에 없지. 정상적인 시간과 정상적인 검수를 하는 그 요금까지도 손해보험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문화가 조성이 돼야 돼.
음. 네.
내 살 깎아서 해주는 게 서비스인 거야. 서비스라고 얘기하고 내가 존나게 헤쳐먹는 건 사기야. 어쨌든 오늘도 고맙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졸음운전 조심하십시오.